2023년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달려가야 될 목표가 정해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달려갈 목표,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여러분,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두 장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홍해라는 장벽, 두 번째는 요단이라는 장벽이 있어요. 홍해는 주님의 은혜 십자가로 말미암아 건너게 하시고, 아멘. 홍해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건너게 하시고, 요단은 말씀에 순종할 때 갈라지게 하셔서 가나안에 입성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에 딱 도착했더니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그 가나안 땅에 우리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순종하고 우리를 도와줄 많은 돕는 배필이 있는가 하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싸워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적들이 있었으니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었습니다. 그 일곱 족속들과 싸워서 가나안을 정복한 기간이 몇 년이냐면 16년이에요. 16년 동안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두 지도자가 있었으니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모세는 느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 허락하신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요. 안타깝게도 그렇게 가고 싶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영과 육이 갈라지는 모세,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모세의 몸종이었던, 오늘 말하면 비서실장이었던 여호수아가 갈 길을 알지 못하지만 주님의 말씀 붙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끌고 들어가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 가운데 한 족속 한 족속 쳐서 복종시키고 그 땅을 차지하는데, 그만 두 지파의 땅을 남겨놓고 더 이상 내가 싸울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쇠약해짐을 알 때 그때 지도자 여호수아가 몸이 쇠약해지고 더 이상 전쟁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을 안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처음 부를 그때 그 힘 지금까지 두고 강건케 한 것은 남은 산지 저 헤브론을 정복하게 하려 하시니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 나머지 두 지파의 땅을 정복해서 이스라엘 12지파를 그 가나안 땅을 나누게 하셨어요. 나누게 하셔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업을 얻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일가족 여러분, 2023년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다가 저 김제로 간 우리 김우성 목사님 선교 편지를 보내왔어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장로님, 그 교회가 설립된 지가 36년 됐대. 그런데 36년 된 교회의 성도가 장로님 가정, 장로님 딸내 가정, 장로님 내 아들내 가정, 목사님 내 가정 끝. 예, 그러니. 예? 근데 장로님이 은퇴하신대. 은퇴하시면서 자기 아들 권사시키고 자기 아들 장로시키고 막 그렇게 해달라고. 목사님 대지 잡아가지고요 우리 교회 선교 전도지 좀 만들어주세요. 니네 교회 전도지를 내가 왜 만들어줘? 네가 만들어야지. 우리 교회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 예? 여러분 잘 돼야 돼요. 옆 사람한테 그렇게 말해요. 올해는 잘못되면, 올해는 잘못되면, 아니 이렇게 해봐. 올해는 잘못되면, 올해는 잘못되면 잘 돼야 돼. 잘 돼야 돼. 잘 돼야 돼. 그래 넘쳐야 돼. 이제 그러려면 광야를 지나 가나안이라고 하는 큰 타이틀 속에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두 주를 거쳐서 말씀을 듣는데, 이번 주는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될 이유, 두 번째는 요단강을 건너라 그래요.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말씀은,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내 얘기를 복습하는 말씀이에요.
레위기서를 복습하는 말씀. 예? 그래서 신명기 1장부터 4장까지는 과거에 대한 회상의 말씀이고, 5장은 십계명이고, 6장은 세마 교육. 들어봤잖아? 들어라. 세마 교육에 대한 말씀이고, 7장, 8장, 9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세 가지 중요한 사실. 그래서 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왜 많은 나라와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설명했습니까? 가장 약하기 때문에, 가장 약하기 때문에 설명했어요. 왜 우리가 천국 백성 됐습니까? 가장 약하고 가장 부족하고 가장 없기 때문에 선택했어요. 왜 우리를 선택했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빈 그릇이기에 주님이 채우시려고 선택했어요. 여러분 다 빈 그릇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했습니까? 약했기 때문에. 그 말을 오늘 이 시대로 말로 바꾸면 빈 그릇이기 때문에 하나님 채워주시려고 부르셨다. 그리고 8장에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의 고난의 세월을 지내야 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광야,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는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땅이에요. 그리고 오늘 9장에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설명합니다. 그게 뭐냐면 왜 가나안 땅의 백성들은 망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됐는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축복의 땅입니다. 8장에서 잠깐 설명이 나오지만 가나안 땅은 풍족한 땅입니다. 물이 부족함이 없고 과실과 양식이 부족함이 없고 사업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땅이에요. 여러분의 삶 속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가 있기를 바래. 첫 번째, 물, 말씀이 부족함이 없고, 두 번째, 과일, 양식, 일용할 양식이 부족함이 없고, 세 번째, 사업하기에 부족함이 없고, 무슨 일을 하든지 돕는 배필이 있어서 여러분의 사업이 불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서는 강하고 힘있는 사람들이 가득한 땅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는 땅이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래서 죄악의 땅이고 심판의 땅을 상징하는 것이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 때부터 그리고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그 땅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약속했어요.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 중에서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덮어주지 않고 들추고 다녔던 함이 사탄의 도구로 이용되는 거죠. 그래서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이게 세상을 상징하는 아들 가나안. 그래서 가나안의 아들 일곱 족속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 가나안의 아들 일곱 족속이 하나님을 떠나서 머무른 땅이 가나안 땅이 된 거예요. 가나안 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셈의 아들 중에 가장 약한 아브람을 부르시고 그 악한 가나안을 심판하는 도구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를 들어서 약한 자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해 놓은 성경이 창세기 15장 13절부터 22절까지, 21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 자손이 나오면 이방인의 객이 돼서 4,000년을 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4대 만에 나올게 될 때 왜 4,000년을 기다리냐? 아직 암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아니했습니다. 여기 암모리 족속이 곧 가나안 족속. 400년이 지나서 죄악이 가득하게 되면 내가 그 땅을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나와 언약의 백성이 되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귀한 영적인 진리가 있어요. 세상 사람이 사는 삶의 터전이 망함의 터전이고 안 되는 사업장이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사업장이 1년 못 가서 문을 닫는 사업장이라도 믿음의 사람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선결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시면 그가 축복받는 자리고 그것이 은혜가 있는 자리고 그것이 잘 되는 자리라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신명기 9장에는 그때가 된 겁니다. 그때. 그래서 내가 그 땅을 심판할 것이고 내가 그들을 내쫓을 것이다. 자, 3절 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설명해 놨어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려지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엎드려지게 하려면 우리도 상처를 입을 수 있고, 내가 엎드려지게 하려면 우리도 마음 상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 앞에 엎드려지게 하면 나는 그냥 엎드려진 것 치우기만 하면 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들을 쫓아낼 때 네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실상은 이 민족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셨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악해서 하나님이 내쫓아버렸어요. 그리고 쫓아버려서 빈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어요. 너희들이 내 약속의 백성이기 때문에, 내 약속 때문에 너희들을 이뻐서가 아니라 약속 때문에 축복하신다. 5절 잘 보세요. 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는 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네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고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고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리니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손가락을 걸고 약속한 것, 그것 때문에 내 조상 아브라함과 하신 맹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아들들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이 은혜를 우리 여수제일감리교회 성도들이 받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6절부터 29절까지 너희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못나고 형편없고 믿지 못한 백성이라는 것을 낱낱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그러니까 그냥 믿음 충만, 은혜 충만한 것 같죠. 개찜도찜이요. 개찜도찜. 그래서 6절에서 뭐라고 말해요? 너희는 목이 굳은 백성이라. 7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늘 거역하는 백성이다. 그리고 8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호렙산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건을 끄집어내서 얘기를 해요. 너희들 그런 사람이야. 그런 사람인데 그런 너희들에게 복 주려고 가나안을 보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며 언약하시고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실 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배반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를 다 죽이려고 했다가 모세가 기도하는 바람에 너희를 살려주었어. 지도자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서 보는 거예요. 죽음에서도 건져주시는 하나님. 주의 종, 이 여수 제일감리교회를 이끌고 있는 부족하지만 이 종의 기도를 얼마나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냐면, 이 종의 기도가 믿음의 권속들의 죽음을 살림으로 바꾸는 기적을 이끄는 거예요.
그리고 9의 22절에 보니까 디베라, 마사, 기브론, 하맛디안에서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다. 십계명을 받아들고 언약을 해놓고는 걸핏하면 악한 말로 원망하고 물 없다고 하나님과 대들고 고기 없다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욕하고 다 우리 똑같아. 예수 믿고 거듭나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그냥 걸핏하면 하나님 원망하고 걸핏하면 하나님 은혜 없다고 말하고 걸핏하면 믿음의 사람과 다투고 걸핏하면 하나님 손가락질하는 우리 모습 아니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23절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죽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 가끔 그런 말하면 섬찟해요. 예수 안 믿을 때가 그래도 좋았어. 섬찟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교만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에게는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닫고 자기 신앙을 고백을 써놓은 책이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10절이에요. 쭉 기록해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요구하시는 게. 신명기 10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는데 12절부터 13절까지 보면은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오늘 내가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지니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요구하신다는 말은 청원한다, 구한다, 요청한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요청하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구하는 것, 하나님 내게 청원하는 것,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요구하는 것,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 관계 때문에 관계. 여러분, 아무 남자나 지나가는데 아저씨 나 화장품 하나 사줘요 그렇게 말하는 여자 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여자가 있다면 뭔가 이상해. 예? 그런데 자기 남편한테는 할 수 있잖아. 자기 남편한테 여보 나 로션 떨어졌어. 여보 나 여기 이렇게 하는 거 떨어졌어. 아, 그럼 알아서 사. 아니, 알아서 사는 것보다 당신 사준 게 난 좋아. 그러면 옥빈 집사님 오늘 안 나왔지만 화장품 가게 갈 수 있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한 관계, 언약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실 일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늘문을 열어주셔야 되고, 하나님은 때를 따라 시를 따라 우리 교회를 향해서 영적 만나를 부어주셔야 되고, 우리는 새벽마다 만나를 거둬야 되고, 만나를 거두려면 새벽을 깨우는 자가 돼야지. 새벽은 어둠이 물러가는 시간이고 빛이 임하는 시간이고, 빛이 임하니 하나님 만든 자연이 다 드러나서 나로 하여금 그 자연을 보고 찬송하게 하는 시간이 새벽 시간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7장, 8장, 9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9장 10절과 9장과 10장과 11장까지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 가운데서 호렙산에서부터 금송아지를 만들고 디베라 마사에서 기루본 하드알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믿지 못하고 원망하고 대적했던 불신앙, 그거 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12절에 하나님 요구하시는 것을 나옵니다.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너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리고 그 모든 도 말씀을 행하고 그를 살아가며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첫 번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사랑하며 하나님 섬겨라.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십시다. 늘 하나님 앞에서 사십시다. 하나님 인식하고 사십시다. 하나님 사랑하면서 삽시다. 하나님 온전히 섬기며 사십시다. 두 번째 3절에 보니까 행복을 위하여 준 명령과 규례를 지켜라. 우리 행복하기를 원하잖아요. 행복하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 명령과 규례를 지키십시다. 여기서 나오는 명령과 규례는 레위기 율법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거예요. 이 세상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세 번째 16절에 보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마음의 할례가 무엇입니까? 살을 잘라내듯이 내 마음속에 악한 것과 불신앙, 불순종, 악선을 잘라버려라. 살을 잘라내면 고통이 따라오는 것처럼 마음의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분별해서 지켜야 할 것 지키고 버릴 것 버리고 구별할 것 구별해라.
그리고 목이 굳은 백성이 되지 말고 교만한 백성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엎드려 순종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의 복의 복으로 채워주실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요구하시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제물을 바치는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처럼 정성을 바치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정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요구해요. 그래서 기독교는 삶입니다. 삶. 삶. 오늘 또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바로 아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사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마음의 결단이 있어서 성령의 도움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2023년 366개 빈 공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가십시다. 하나님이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풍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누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365개의 빈 공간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가득 차 넘치게 하옵소서. 그런 은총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BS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CBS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코로나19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CBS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CBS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CBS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